그렇죠. 끝났으니까 내려놓으셔야 돼요. 이게 뭐가 있었죠?
멋있어요.
땀이, 저는 사실 지금껏 살면서 땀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거든요. 왜냐하면 뮤지컬을 그 힘든 걸 몇 시간을 해도 사실 땀을 그렇게 흘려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저는 땀이 많은 사람이에요. <laughs> 지금 뭐 머리가 박살이 났죠?
그래도 멋있어요.
옷이 좀 작네요. 계속 낑겨가지고. 네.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아마 여기 계신 특히나 남성분들이 야, 쟤 그 사연 안 한대? 그대로 사람 여기까지 언제 해? 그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죠. 얘를 안 할 수는 없어요. 제가 15년 동안 버티게 해준 아주 좀비 같은 곡이거든요. 떨어지려고 하면 올라오고, 떨어지려고 하면 또 누가 배우가 부르고, 또 누가 어디서 나오고. 너무나 감사하게도 참 아직도 많이들 불러주고 계세요. 특히나 축가로 참 많이 쓰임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또한 그렇고요. 축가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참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십니다. 정말 불특정 다수와 <laughs> 대충 뭐 이제 팬인 분들도 많이 보내주시고 뭐 이런 식이죠. 뭐 노래 가르쳐 주세요. 돈 빌려주세요. <laughs> 특히 가장 많이 오는 DM이 축가 관련된 DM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. 형, 나 결혼해요. 오빠, 저 가요. MR 좀 주세요. 오빠 와주세요. 돈 맞춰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. 진짜로 이런 게 오거든요. 너무나 가서 해드리고 싶어요. 제 마음은 정말 진심으로 가서 해드리고 싶은데 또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이게 MR을 어디다 내가 그냥 올려놓을까 싶기도 할 정도예요. 그냥 알아서 퍼가시라고. 네. 그래서 말 나온 김에 혹시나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연인분들, 결혼을 앞둔 분들, 리마인드 웨딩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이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보에게 바보가 들려드릴게요.